율법은 우리의 깊숙한 내면의 죄를 비춥니다. 그런데 그 죄를 보고 제가 달려가는 곳은 좌절과 정죄의 늪이 아니에요. 예수님의 품이에요. 여러분, 이게 차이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율법은 명확하게 자기 일을 하고 있어요. 어느 곳을 보든지 자기의 본래의 역할은 죄를 정죄하는 일이에요. 너 이거 못하지? 너 이거 못하지? 너 죄인이야. 죄인임을 끊임없이 알려줘요. 제가 천하를 뒤흔드는 구제를 한다고 해도 성경은 날마다 나에게 어느 곳을, 어느 본문을 보든지 나의 죄를 까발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합니까? 그렇지, 나는 죄인이지. 이것밖에 안 되지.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예수님에게 달려가요. 예수님에게 달려가서 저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하게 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신자들에게 율법은 더 이상 저주가 아니에요. 도리어 축복이 돼요. 왜요? 나에게는 정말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도구가 율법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, 좌절하지 마세요.